안녕하세요. 오늘 뭐 읽지 진행을 맡은 윤지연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책에 대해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다양한 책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국회도서관이 추천하는 새로 나온 책과 또 대한민국의 관심사를 알아보는 시간 현안과 책 준비했는데요. 먼저 국회도서관이 추천하는 새로 나온 책입니다. 최근 온라인과 에스엔에스에서 관심을 끌고 있는 성격 유형 검사 엠비티아이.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쉽고 간편해 학교와 직장 등 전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성격 유형 검사입니다. 그런데 이런 엠비티아이 어떻게 생겨난 걸까요? 엠비티아이는 미국의 캐서린 쿡 브릭스와 그의 딸 이사벨 브릭스 마이어스가 카를 융의 이론을 토대로 성격 검사를 만든 건데요. 개인의 성격을 열여섯 가지 유형으로 구분해 진로 탐색이나 직업 선택을 할 때 참고하도록 한 겁니다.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 검사는 사람들에게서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찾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의 특별한 재능을 탁월한 수준으로 연마하도록 돕는 도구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우리가 잘 몰랐던 엠비티아이의 탄생과 역사를 파헤치는 책. 그 흥미진진한 스토리가 궁금하다면 이 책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불황 속에서도 성장을 거듭하는 기업의 원동력, 무엇일까요? 책 해피 매니페스토의 저자 헨리 스튜어트는 영국 최고의 일터에 오른 교육회사 해피의 설립자입니다. 그는 행복과 성과를 끌어당기는 뉴 노멀 경영 전략으로 직원의 행복이 가장 우선시돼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조직이 직원을 신뢰하고 직원이 자유롭게 일할 때 가장 극적인 변화가 시작된다는 건데요. 리더의 ownership을 직원에게 양보하라, 불복종을 장려하고 실수를 축하하라 등 과연 한국에서 가능할까라고 반응할 만한 참신한 사례들을 소개합니다. 꿈쩍도 하지 않는 직원을 춤추게 만드는 전략, 책 해피 매니페스토를 통해 배워보면 어떨까요? 역사상 가장 위대한 경제학자들은 우리 눈앞에 닥친 불황에 대해 어떤 조언을 해줄까요? 책 위대한 경제학자들의 대담한 제안에서는 현재 코로나 팬데믹으로 사상 최악의 위기를 맞고 있는 상황에서 경제 성장에 가장 획기적인 도움을 준 경제학자 열두 명의 이론을 제안합니다. 영국의 경제학자 엘프리드 마셜을 통해 불평등의 극복 방안을, 미국의 경제학자 어빙 피셔에게서는 세계 대공황의 재현 가능성을 분석하는데요. 이 밖에 애덤 스미스, 데이비드 리카도, 카를 마르크스 등의 경제 사상가들의 삶과 사상을 소개하며 현재 우리에게 닥친 경제 위기를 지혜롭게 극복할 돌파구를 찾아가는데요.
인문 지식을 쌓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책을 주목해보면 좋겠습니다. 사회학자 눈에 비춘 한류는 어떤 모습일까요? 저자 김익기는 십여 년 전부터 한류 연구에 뛰어들었습니다. 전 세계 육 대륙을 다니며 경험한 한류의 모습을 사진과 글로 생생하게 담아냈습니다. 일본, 중국, 대만을 시작으로 동남아시아, 중앙아시아, 유럽, 북미 및 남미까지 거의 모든 대륙에서 저자가 경험한 한류의 모습을 조명하는데요. 한류는 드라마와 영화, 그리고 케이팝을 넘어 최근에는 음식, 화장품, 전자제품, 언어까지 그 범위를 넓히며 경제적 파급 효과까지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공공 외교 수단으로 그 중요성이 점점 더 높아지는 한류. 이 책을 통해 한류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조금 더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책을 통해 대한민국의 관심사를 알아보는 시간, 현안과 책입니다. 이번 주 현안과 책의 주제는 그린 뉴딜입니다. 최근 이상기후 현상의 발생 빈도와 강도가 높아지면서 기후 위기에 대응하는 그린 뉴딜이 많이 거론되고 있죠. 향후 지속적이고 집중적으로 논의될 과제, 그린 뉴딜을 이해하는 데 도움될 만한 추천 도서를 소개합니다. 노동의 종말 저자이자 세계적인 경제학자 제레미 리프킨. 그가 현 시대 가장 중요한 문제인 기후변화에 대해 다룬 책 글로벌 그린 뉴딜을 출간했습니다. 환경 문제에 대처하기 위한 국제협의체 아이피씨씨에 따르면 지구의 기온은 산업화 이전보다 섭씨 일 도가 올라갔으며 앞으로 영 점 오 도가 더 올라가면 지구는 큰 위험에 처하게 된다고 경고하는데요. 이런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는 지구 온난화 가스의 배출량을 이천십 년 수준에서 사십오 퍼센트 줄여야 한다고 합니다. 그것은 곧 전례 없는 방식의 개혁이 필요하다는 건데요. 저자 제레미 리프킨은 이 책을 통해 지구상의 생명체를 살리기 위한 구체적이고 획기적인 청사진을 제시하는데요. 앞으로 가장 유망한 기회가 될 녹색 경제에 대한 시나리오가 궁금하신 분이라면 이 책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기후 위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정의당 정의정책연구소장인 저자 김병권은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낯선 그린 뉴딜 정책을 이 책을 통해 알기 쉽게 설명했는데요. 그린 뉴딜이 나오게 된 배경부터 주요 제안사항, 그리고 아직 미완의 과제들까지 주목합니다.
저자는 엘이디 전구 바꾸기 또는 재활용, 재사용 등과 같은 점진적 해법이 통할 수 있는 시간은 이미 지나버렸다고 경고하면서 정부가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더라도 에너지 대전환을 위해 바쁘게 움직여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세계는 지금 에너지 전환의 해법을 찾기 위해 보이지 않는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경쟁력과 에너지 전환으로 새롭게 창출될 일자리에 대한 이야기도 빼놓지 않습니다. 시대적, 문명적으로 전환의 시기에 놓인 지금, 이 책을 통해 환경과 경제를 함께 살리기 위한 해법을 같이 고민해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는 석유 권력이 지배하는 사회였다면 최근 들어 수소 사회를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석유와 석탄이 고갈될 우려에 놓여 있는 상황에서 대체 에너지로 주목받고 있는 게 바로 수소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수소는 친환경 물질로 우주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수소 폭탄을 연상시켜 그동안 위험한 에너지라고 인식되기도 했습니다. 저자들은 무서운 에너지원 혹은 비싸다는 오해가 있다는 수소 에너지에 대해 연구하기 위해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국내 현장은 물론 미국, 중국, 독일, 노르웨이 등 전 세계를 직접 발로 뛰며 수소 경제사회의 생생한 현장을 심도 있게 취재했는데요. 각국의 수소 관련 정책과 대한민국이 수소 선진국으로 가기 위해서 해결해야 할 남은 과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책, 수소사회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책 내용은 국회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기는 국회방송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